길치 곽시달입니다. 길 한 번도 안 잃고 자전거 탈 자신 드디어 생겼습니다. 얘 덕분에 말입니다. <laughs> 내비게이션 사이클링 컴퓨터 트림 롤린입니다. 딱 봐도 상당히 특이하죠. 세로 화면이 아니라 가로 화면이니까요. 놀랍게도 무려 2.7인치 크기에 또 1.33대 1 비율의 풀 스크린 화면입니다. 흔한 자전거 속도계의 화면보다 크기도 살짝 클 뿐만 아니라 너비가 넓은 가로 화면 덕분에 내비게이션 길 안내가 눈에 쏙 하고 더 잘 들어오죠. 근데 뭐 사실 특이하고 눈에 잘 들어오는 건 조금만 중요하고 진짜 많이 중요한 건 내비게이션 성능이죠. 요즘 좀 쓸만하다는 내비게이션 성능을 가진 자전거 속도계는 놀랍게도 상당히 비쌉니다. 가격이 막 50만원, 60만원은 기본이고 100만원도 넘어버리니까요. 뭐 한 10만원대 자전거 속도계에도 내비게이션 기능이 들어있다고는 하지만 그 성능이 처참할 정도로 상당히 별로더라고요. 내비게이션 기능이 유명무실하다고 말하는 것이 겸손하게 느껴질 정도로 말입니다. 유명무실, 이름만 그럴듯하고 실속은 없음. 트림 롤린의 소비자 가격은 15만원이 채 되지 않는 14만 9천원입니다. 다행스럽게도 가격은 세계 최저 수준이면서 놀랍게도 내비게이션 성능은 현존 자전거 속도계 중 세계 최고 수준이죠. 트림 롤린의 내비게이션은 도로 종류별로 길 안내를 해줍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출발지와 목적지를 찾아주면 큰 길 우선, 그러니까 공용도로, 최단거리 길찾기 가능하고요. 놀랍게도 자전거 도로 우선 길찾기 가능하고요. 놀랍게도 산악도로 길찾기까지도 가능하더라고요. 몇몇의 내비게이션 앱과 같이 사용해주면 정확도 높게 길찾기를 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내비게이션의 화면 정보들도 꽤나 좋습니다. 가야 할 방향 표시 당연히 잘 나오고요. 이제부터 이동할 거리 잘 나오고요. 놀랍게도 주변 지도도 나름 상세하게 나오는 편이라 길찾기가 상당히 수월하더라고요. 설사 길을 잃어버린다고 해도 트림 롤린이 바로 알려줍니다.
경로 이탈, 경로 이탈,
이렇게 바로 난리치니까요. 그럴 때는 요렇게 멈춰서 스마트폰에서 다시 길찾기를 해주면 트림 롤린이 새로운 최적화된 경로를 설정해줍니다.
경로 이탈.
곽시달 같은 심각한 길치들에게 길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사실 뭐 그리 큰 문제는 아닙니다. 매번 무조건 잃어버리니까요. <laughs> 진짜 큰 문제는 길을 잃어버린 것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길을 잃어버린 채로 아주 멀리까지 가버리니까요. 고로 길치에게는 이 경로 이탈 경고 기능은 상당히 구세주죠. 그뿐만 아니라 앞으로 가야 할 길의 고도까지도 알려줍니다. 이 미래고도 그래프로 말입니다. 라이더가 달리고 있는 현재 지점에서부터 앞으로 달리게 되는 3km까지의 고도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시속 30으로 달리고 있다면 앞으로 6분간 달릴 고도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고, 시속 20으로 달리고 있다면 앞으로 달릴 9분의 미래를 보여주는 거죠. 이게 사실 뭐 매일같이 다니는 길에서야 별 의미 없겠지만 모르는 길을 가야 하는, 즉 내비게이션을 쓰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쓸모 있더라고요. 아시죠? 매도 먼저 맞는 것보다 뒤에 맞는 것이 낫다는 거 말입니다. <laughs> 매도 언제 맞을지 알고 맞으면 마음의 준비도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맞을지에 대한 그럴싸한 계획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나올 길이 평지인지 내리막인지 오르막인지 미래 고도 그래프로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을 안정적으로 분배해서 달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트림 롤린이 낯선 길에서의 방향과 낯선 길에서의 고도를 알려주는 덕분에 낯선 길에서 마주하는 그 막연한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처음 가는 모르는 길도 이제는 자전거 타러 갈 수 있겠네요. 오. 트림 롤린은 상당히 스마트하더라고요. 여러 개의 스마트 기기 및 스마트 어플과 함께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스마트폰 연결 당연히 되고요. 스마트워치 연결 당연히 되고요.
오, 연결됐다.
스마트 헬멧 연결 당연히 되고요. 아무튼 대부분의 스마트 기기와 스마트 어플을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답답한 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어, 신기한데 이거 연결됐다.
빨리빨리 연결되고 빨리빨리 쓸 수 있죠. 이런 스마트 기기와의 빠른 연동성 덕분에 만약 길을 잃게 돼도 이렇게 스마트폰 경고음으로 바로 알려주죠.
경로 이탈.
그럼 배터리가 빨리 딸지 않냐고요? 배터리도 상당히 오래 가더라고요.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될 때까지 자전거에서 내리지 않고 자전거를 탄다면 배터리가 방전되기 전에 라이더가 사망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배터리 100%에서는 15시간 정도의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한 번 완전 충전하면 1시간짜리 라이딩 15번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가격 상당히 저렴하고요. 화면 상당히 시원하고요. 내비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성능 좋은 편 이긴 하지만 상당히 전문적이고 싶은 라이더들에게 트림 롤린은 살짝 아쉬울 수 있습니다. 파워미터와 전동구동계 센서가 빠져 있으니까요. 파워미터와 전동구동계를 사용하고 있는 상당히 전문적이고 싶은 라이더들에게는 트림원 라이트와 트림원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파워미터와 전동구동계를 사용하는 라이더를 제외한 모든 라이더들에게 트림 롤린은 상당히 최고의 자전거 속도계죠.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약 100m 노스 스텔링 로드로 좌회전.
최고 수준의 내비게이션 성능까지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특히 자전거 속도계도 보고 싶고 내비게이션도 봐야 해서 자전거의 속도계도 거치하고 스마트폰도 거치해야 했던 그런 라이더들에게는 말입니다.
게다가 트림 롤린은 이미 벌써 상당히 세계적이더라고요. 전 세계에서 까다롭기로는 둘째가라는 일본에서 이미 벌써 성공을 거둔 세계적인 사이클링 컴퓨터죠. 일본인 특유의 검소함과 숨막히는 꼼꼼함을 이미 벌써 충족시킨 검증된 자전거 속도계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적으로 까다롭기로는 첫째가라는 한국인들까지도, 그 한국인들 중에서도 까다롭기 끝판대장이라는 자전거 고인물들까지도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트림 롤린의 국적이 바로 대한민국이니까요. Made in 대한민국. 그동안 트림이 이렇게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대한민국 공돌이들의 미친 집착으로 트림 속도계를 만들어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대한민국 자전거 고인물들의 미친 불만이 트림을 세계적인 속도계로 만들었죠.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여기서 깨닫게. 트림으로부터 들은 바 일러드리자면 속도계의 문제 발생 시 세계 최고의 속도로 최선을 다해서 해결해 드리고요. 사용자의 불만은 성실히 접수하고 사용자의 의견도 겸허히 받아들여서 세계 최고의 속도로 업데이트하려고 애쓰고요. 이렇게 사용자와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사용자에게 되려 배운다는 자세로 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는 한국인의 짜세가 상당히 잘 갖춰진 대한민국 IT 기업이 바로 트림이라고 합니다. 기업의 철학이 상당히 한국적이죠. Made in 대한민국. 팔을 자꾸 바깥으로 굽히려고 하면 상당히 아프거든요. 어차피 팔이야 안으로 굽을 거 확실하게 안으로 한번 굽혀봅니다. 기승전 고민이 기승전 트림이 될 때까지 대한민국 자전거 속도계 트림 화이팅!
아, 집에 가고 싶다. 집으로, 집으로, go back home.